오, 아이템 많아. 먹으면은 주위 애들이 살아나겠지만 그딴 건 상관없어. 처형자의 대검이 여기 있네. 네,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렉이 걸리는 게 너무너무 싫어요. 여긴 또 어디야? 뭐야? 뭐징? 아니, 오다 보니까 맞는 길이잖아. 난 맞는 길을 가고 싶지 않은데 지금. <gasps> 겁나 많은 거 봐. 아, 비켜봐요. 아, 진짜 제발. 여기 왠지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렉 좀! 렉 좀 제발 멈춰줘, 얘들아. 부탁이야. 와, 저 길 맞잖아, 그러면. 와. 아, 야, 아. 안 그래도 지금 여기 가뜩이나 풀도 많은데. 너 뭐야, 너 뭐야. 이상하게 생긴 게 있어. 언제 여기까지 달려왔대? 저기요, 잠시만 길 좀 물을게요. 아, 잠시만요. 잠시만 비켜주세요. 아니, 여기가 이씨 홍대 입구 9번 출구도 아니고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아, 뭐야. 아, 갑자기 피가 왜 나? 뜬금없네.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서부터 방송을 원활하게 보실 수 없습니다. 왜냐면 이 더러운 게임 제작자들이 잡몹을 너무 많이 만들어놨거든요. 쓰잘데기 없는 잡몹들을 잔뜩 놔두면서 플레이어의 컴퓨터에 무리를 주고 있습니다. 야야, 잠깐만. 야야야야야, 여기도 날아와? 뼈조각이다. 오케이. 나 그럼 에스트 4강화?
어디가 맞는 길일까? 아무리 봐도 여기가 맞는 길이겠지? 여기가 거치는 길이고. 저주를 막는 대형 방패? 여기 왜 지하로 들어가냐? 어? 잠깐만. 뭐야 여기? 설마? 사다리를 내린다고? 아니지? 쇼컷이라. 여기가 어딘데 쇼컷이지? 뭐야? 뭐야. 쇼컷 아닌 것 같은데? 난 이런 몹을 본 적이 없어요. 야, 아까부터 내 몸에 붙어있는 이 벌레들 뭐야? 얘네들이 출혈 일으키는 거야? 어? 잠깐만. 여기 아까 그 교회 아닌가? 아까 그무판대 맞으면 벌레 붙어요? 아, 미친. 야, 은근슬쩍 수정인 척 숨어있지 마라. 아, 횃불 들면 떨어져 나가요? 하시기! 대체 여기는 어디일까?
지나온 곳은 지나온 대로 대체 <laughs> 여기가 어디야? 아우 진짜. 아, 두 마리 너무 싫어. 됐어, 1대1로 싸워, 1대1로. 치사한 놈들아. 어? 내가 말했지. 니네가 치킨이 아닌 이상 두 마리씩 붙어 다니지 말라고. 뭐야, 횃불 어딨어? 아, 횃불, 아, 맞아. 이번 작품도 불 붙여야 되는구나. 찍! 여기 아까 불 있지 않았나? 근처에? 아, 모르겠다. 아, 피가 난다. 여기 아까 내가 내려왔던 곳이잖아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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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아, 됐다. 에스트가 없는데? 에스트가 없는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. 여긴 어디, 나는 누구? 이 앞에 횃불 유효? 뭔 소리지? 횃불이 장착해야 되나? 아닌데, 다 클럽인데? 왜 여기서 불을 못 붙이지?
아, 벌레 붙으면 횃불로 떨어뜨리라고. 저기 점프해서 갈 수 있을까? 애초에 여기서 점프해서 가라는 맵이 아닌 것 같은데 저거. 결국 일로 돌아왔잖아. 야야, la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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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 여기 바닥이 이게 많은 거는 여기가 그건가? 그 싸움 명소인가? 다시 돌고 돌고. 잠시만요. 길 좀 비켜주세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여러분, 여러분 비켜주세요. 아, 이 아줌마 또 있네. 아줌마인지 아저씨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아까 내가 갔던 데잖아. 안 가, 안 가. 아닌가? 가도 되나? 아니야, 안 가, 안 가. 가면 가는데 아니야. 어우. 아, 이게 여기 다크소울 관광지면 솔직히 그래, 관광할만한데 관광을 하려면은 컴퓨터를 바꿔야 될 것 같아. 컴퓨터를. 살아있지 너. 그럴 줄 알았어. 야, 멀리서 활 쏘는 애 있는 거 봐. 이제 하다하다 불창 쏘네. 아이씨. 잠깐만. 저기 저거 화투불 아니냐? 아닌가? 그냥 불인가? 잠깐만. 여기도 길이잖아.
이 앞 뒤에서 찌르기 주의? 고마워. 언제나 느끼지만 얘네들은 건물 지붕 타고 돌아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. <laughs> 건물 지붕 걸어다니는 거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. 너 움직이지 다 알아. 매복주의래. 깜짝아. 아이, 두 마리구나. 아이, 깜짝아. 아이씨, 아이, 몇 마리야. 넌 또 어딜 쳐 기어 올라와. 어딜. 그만 와, 그만. 충분하니까. 아이, 깜짝아, 씨. 그만. 하랬지. 그만, 임마, 그만. 뭐야, 이거. 신도들 거느리라고 재미있었지? 엄마야! 아, 낙사 좀 그만하고 싶다. 달려라, 달려라. 이쪽 아니야. 오른쪽 들어가. 한 번 더 오른쪽. 오케이, good.
일단 몇 가지 수수께끼를 풀고 움직여야겠어. 일단 내가 첫 번째로 궁금한 거. 이 문은 그냥 열리지 않는가? 오케이. 그리고 두 번째, 는 없어. 그냥 가. 다음에, 우와, 아, 이렇게 내려오는구나. 야, 이게 앞쪽을 보면 렉 걸리는데 뒤쪽을 보면 렉이 안 걸린다? 짱신기. 아씨. 아, 따가. 저기요, 제 소울 찾으러 왔습니다. 이 앞에 준비된 만남 주의? 아. 아이, 뭐야. 알고 있었지만 안 것만큼 대책 없었다. 다른 애들부터 처리해야겠네. 야, 잠깐만, 야, 뒤로 돌아서 싸우면 안 될까? 아니면 네가 떨어지든가. 야, 뒤 좀 돌아서 싸우자. 제발 저쪽 보지 말자. 어. 뭐야, 뭐야? 뭐시여? 방금 뭐지? <laughs> 방금 왜 에스트 안 나왔냐? 저주였나? 이 앞에 비겁한 놈 주의? 또 위에 있어? 아니, 왼쪽? 개 비겁하네 진짜 이씨. 아이, 진짜 그만 좀 나와. 야, 너 왜 이렇게 아파? 몇 마리야? 아이, 작은 놈들 몇 마리야 이거? 아, 한 방이면 죽는 주제에 왜 이렇게 많아?
아, 이중 타격 자꾸 넣지 말고! 야! 죽어, 진짜 너. 아씨, 여기서 에스트 몇 개 쓰는 거야. 아, 진짜. 위에는 또 뭐가 있을, 뭐야, 잠깐만. 이거 벽에 달린 거 뭐냐? 아니구나. 부서진 거구나, 그냥. 아이템 없어요. 아이템 없나요? 아이템 없나요? 없네요. 괜히 올라왔넹. 죽어. 뭐야? 아, 이거 에스트 못 쓰게 하는 게 얘가 던진 이거구나. 에스트가 안 나오는구나, 이러면. 얘 왠지 세 보인다. 내가 먼저 때렸지롱. 아이템 안 주네. 또 있어? 아우씨. 아, 제발 이제 내부로 들어가면 안 돼? 아, 나 이제, 더 이상 렉 걸리면서 게임하고 싶지 않아. 아, 이건 또 뭐야? 우리 언제쯤 안으로 들어가요? 이제 아니다. 이암 매복주의? 매복? 웬 매복? 아, 저 앞에 저거? 단순히 저것뿐만 아니네. 자살하는 애도 있구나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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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왜 이 앞에 사인이? 안 소환해. 화토뿔이 이렇게 멀었는데 설마 보스는 아니겠죠? 근데 왜... 아니야, 보스 있을 것 같이 안 생겼다. 아, 네 군데 맵이 너무 커! 내가 원하는 건물은... 뭐야 이거? 에? 에? 뭐야 이거? 이거 왜 이렇게 방어력이 세냐? 뭔데? 이거 많이 봤는데 왜 이렇게 방어력이 세지? 위에 혹시 붙어있는 거 아니지? 옆에는 있나 보다. 결투의 부적. 어, 뭐야! 아, 역시 위에 있을 줄 알았어. 어, 아닌가? 함정이었나? 뭐지? 응, 죽어. 응, 죽어. 응, 죽어. 아직까지는 그렇게 귀찮은 애들이 없네? 아래쪽이 화투 뿌릴 확률이 얼마나 될까? 어? 안녕하세요. 또 뵙네요. 깊은 곳의 보석. 예, 끝이야? 하... 독부여하는 그 보석 좀 먹고 싶은데. 아이 깜짝아! 아이 깜짝아! 이거 뭐야! 아, 나 진짜 개 놀랐네. 아.
야, 이 개 같은 거야. 아까 나올 거면 아까 들어갈 때 나오든가. 왜 나올 때, 안심하고 있을 때 나오는데. 아, 나 진짜. 아우, 씨, 나 딸꾹질 나오려고 그래. 뭐야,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가는 거네? 어? 잠깐만. 여기 문 어디서 많이 봤는데? 아닌가? 뭐야? 뭔데 이렇게 다 열 수 있냐? 아, 맞지, 맞지? 그래, 이쪽 길이지? 쇼컷이네. 아이고. 아이고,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돌아버리겠어.
Welcome home. Very well, then touch, take nourish.
지구력 더 올릴까?
Souls withdrawn from their vessels, manifestations of society, elucidated.
체력은 장비 중량이고. 일단 지구력을 올리는 게
Farewell, Ashen One.
지금은 한 대라도 빠르게 더 때릴 수 있는 그 지구력을 만드는 게 아닌가? 괜히 올렸나? 어차피 5대 때리려면 한참 걸릴 것 같은데. 에스트 강화가 아니고 무기 강화 일단 할 수 있냐? 타도는 안 되고. 아, 빛난 이석 8개 필요해? 괜히 올리고 있다는 생각도 막 들고 이쯤 되면. 무기 변질. 혹시 이미 강화해둔 것도 변질할 수 있나? 아, 그러네?
아, 이걸 변질을 시켜가지고 화염보석 박으면은 기량 보정이 안 되고, 조제를 시켜도 보정이 안 되고 딜만 증가하고, 숙련자는 이제 오히려 힘 보정 높여주고, 예리한은 기량 보정 높여주고, 중후한 보석은 뭐가 증가하는 거지? 아, 얘도 힘이네. 이 예리한 보석을 나중에 기량 무기에다가 발라가지고 기량 보정을 엄청 받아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굳이 지금 타도에다가 쓰지 말자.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, 딜. 한 기껏해야 10 몇 정도 차이 나네. 대체 내가 원하는 재밌고 강한 무기는 언제 나오는 걸까? 아니지, 잠깐만.